에? 에? 저 안녕, 안녕. 자, 오늘은 네 번째 시간. 1-2야, 1-2, 1-2의 1차시. 1-2의 1차시 네 번째 시간이지. 자, 오늘부터 이제 물질의 양과 화학 반응식이라는, 특히 원자량 부분이 들어가. 한번 말한 적 있는 것 같은데, 고3 애들은 화학을 화수학이라고 부르거든. 화수학. <laughs> 화학인데 수학이라는 거지. 그 화수학의 시작. 가자. 우리가 앞으로는 원자를 또는 분자를 또는 화학 반응을 양적으로 바라봐야 돼. 얘 몇 개가 반응해서 얘 몇 개가 만들어졌냐, 이런 식으로 양적으로. 얘 몇 그램이 반응해서 얘 몇 그램이 만들어졌냐, 이런 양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지. 이제 원자 하나하나의 질량을 다뤄야 된다는 거야. 그럼 그걸 어떻게 다루냐? 움직일 수 있지. 몰랐지. 그걸 어떻게 다루냐? <laughs> 어떻게 다루냐면, 일단 탄소, 수소, 산소, 질소 가장 대표적인 요 네 개의 실제 질량을 한번 보면, 탄소는 1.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3승이라고, 수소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4승이라고. 엄청 작아. 이걸 실제로 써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영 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laughs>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그래서 우리가 도저히 탄소랑 수소랑 산소의 질소를 이렇게 실제 질량으로 다루기가 너무 힘든 거지. 계속 이제 양적 관계를 다룰 건데 매번 질량으로 다루면 너무 힘들 것 같지 않니? 그래서 우리가 질량 비로 한번 다뤄볼까라는 생각을 한 거야, 화학자들이. 그래서 질량 비를 봤더니 탄소를 1이라고 기준으로 했을 때 수소는 12분의 1, 산소는 3분의 4, 질소는 6분의 7이었던 거지. 어? 나쁘지 않아. 이거보다 훨씬 더 쉽지. 요것들보다 탄소를 1이라고 기준으로 두는 게 훨씬 더 쉽더라는 거지. 왜 탄소가 기준일까? 요건 숙제. 숙제. 왜 탄소가 기준일까? 뭐 수소가 기준이어도 되고 산소가 기준이어도 되잖아. 왜 굳이 탄소가 기준일까? 요것도 부담 갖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간단한 검색, 간단한 정리. 적어와 간단하게, 알았지? 많이 적지 마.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런 것들이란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대충 숫자를 봤더니 더 간단할 수 있다는 거지. 바로 뭐야? 이렇게 탄소의 원자량을 12로, 그러니까 탄소의 상대적인 질량을 12로 두면 얘의 상대적인 질량이 1, 16, 14가 되는 거지. 딱딱딱딱 떨어져 버리는 거야. 얼마나 좋냐. 그래서 우리가 탄소를 기준으로 잡고 그 탄소의 질량을 12로 둔 거야.
그렇게 해서 나머지 원자들을 탄소의 질량과 비례해서 정한 이 질량, 이걸 바로 원자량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지. 알겠지? 탄소의 원자량을 12로 기준으로 두고, 그렇게 되면 수소의 원자량이 1, 산소는 16, 질소는 14. 어우 쉬워. 너무 편해. 다음. 이렇게 됐다는 거지. 이게 바로 앞으로 우리가 지겹게 얘기할 원자량에 대한 얘기야. 원자량. 알겠지? 근데 우리가 원자량을 진짜로 이해하려면 평균 원자량을 좀 알아야 되거든. 느낌이 오지 뭔지. 그래야 원자량을 평균한 거야. 평균한 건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이해해보자. 또 평균 원자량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질량수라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지. 그럼 질량수를 또 이해하려면 우리가 원자의 일반적인 모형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우기를 어떻게 배웠냐면 원자는 중심에 원자핵이 있고 그 원자핵 주변을 전자가 돈다라고 배웠어. 이거는 실제 원자 모형이 아니야. 아니지만 원자를 이해하는 중간 과정으로 요거를 통해서 원자를 이해하면 참 좋거든. 특히 질량수를 이해하기 참 좋아서 이걸 쓰는 거야. 실제 원자 모형은 이렇지 않아. 실제 모형은 이제 2단원에 가서 배울 거야. 알겠지? 일단 원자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 치고 이제 한번 해보자. 기본적으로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가 있는 건 맞아. 근데 원자핵 내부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지. 그리고 원자핵 주변을 전자가 이렇게 운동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질량수는 뭐냐? 바로 양성자수 더하기 중성자수를 질량수라고 한다 라는 거지. 그럼 얘 경우에는 양성자가 2개, 중성자가 2개이기 때문에 질량수가 얼마냐면 4라는 거지. 알겠지? 이게 질량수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원자를 요런 식으로 표현해. 되게 막 복잡해 보이지만 실은 전혀 복잡하지 않아. 여기에는 원소 기호를 쓰고, 여기에는 질량수, 여기는 원자 번호, 즉 양성자 수를 쓰는 거야. 양성자 수가 곧 원자 번호거든. 원자 번호가 1번이면 양성자가 1개, 원자 번호가 2번이면 양성자가 2개, 뭐 이런 식이야. 얘 같은 경우 얘를 한번 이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양성자가 일단 2개지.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2번이야. 원자 번호가 2번인 게 누구냐면 헬륨이거든. 수헬, 리베, 붕탄, 질산, 레나마, 알루민, 황염화, 칼, 그루브. 그 그룹에 의하면 2번이 헬륨이란 말이지. 즉 2번이니까 이 원소기호를 헬륨으로 쓰면 돼. 그래서 얘를 뿅뿅뿅뿅 이렇게 쓰고, 원자 번호 즉 양성자가 2개니까 여기다가 2라고 뿅 쓰고, 질량수는 양성자 수 더하기 중성자 거는 왼쪽 위에 쓰는 거니까 얘 질량수는 양성자 2개 더하기 중성자 2개니까 4라는 거지. 어우 쉬워. 어우 쉬워. 어렵지 않아. 익숙하지 않을 뿐이야. 곧 익숙해질 거니까 쉬워질 거야. 알았지? 이게 질량수라는 거고, 이게 일반적으로 원소를 표현하는 방식이다라는 거야. 어렵지 않아. 아주 쉬워. 화학의 언어야, 언어. 그럼 동위원소는 뭐냐? 동위원소는 양성자수는 같아. 보통 양성자수가 같으면 동일 원소거든? 근데 양성자수는 같은데 중성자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원소. 이걸 동위원소라고 부른다는 거지. 뭐 요거는 잠깐만, 잠깐만. 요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걸 표현한 거고. 탄소 같은 경우는 양성자가 6개거든. 수헬리베붕탄 6번이야, 탄소가. 양성자가 6개지? 그래서 일단 6이라고 쓴 거야. 근데 중성자도 6개거든? 그래서 12라고 쓴 거고. 탄소는 수헬리베. <laughs> 야, 나 완전 꼴보기 싫다. <laughs> 아, 꼴보기 싫어. 수헬 할 때 되게 꼴보기 싫은데? 꼴보기 싫어. 수헬리베 붕탄질 산 8번이거든, 8번. 그래서 양성자가 8개니까 8? 중성자도 8개야. 그래서 16이야. 나 되게 꼴보기 싫으네. 미안하다, 꼴보기 싫어서. 그렇다는 거고, 동위원소를 하면 동위원소는 양성자 수는 같은데 중성자 수가 다른 애를 동위원소라고 불러. 양성자 수가 곧 그 원소를 결정하는 거라 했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둘 다 양성자가 하나야. 양성자가 하나면 수소거든. 그래서 얘는 둘 다 수소야. 같은 수소야. 근데 얘는 중성자가 한 개 더 있지. 그래서 얘는 질량수가 1이야. 양성자 하나, 중성자 빵이라서 1인데 얘는 양성자 하나, 중성자 또 하나라서 질량수가 2거든. 얘네 둘의 관계가 서로 동위원소 관계다라는 거야. 어렵지 않지? 간단하게 정리하면 동위원소는 양성자 수는 같으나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물질. 요게 바로 동위원소지. 양성자 수는 같으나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원소. 이 둘의 관계가 동위원소 관계라고. 알겠지? 다음. 그럼 이제 드디어 평균 원자량. 우리가 지금 평균 원자량 이해하기 위해서 이거 다 배운 거잖아. 그럼 평균 원자량이 뭐냐? 뭐냐면 자연계에 존재하는 동위원소의 존재 비율에 따라 원자량을 평균한 값이라는 거지. 전혀 어려운 게 아니야. 우리가 아까 탄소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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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를 원자량을 12로 기준하자 그랬지. 사실 이 원자량의 기준에 관련돼 있던 건 질량수였거든. 가장 일반적인 탄소가 질량수가 12야. 양성자 6개, 중성자 6개. 근데 오로지 그런 탄소, 즉 질량수가 12인 탄소, 양성자 6개, 중성자 6개, 질량수가 12인 탄소만 있다면 우주에, 오로지 그게 우주의 유일한 탄소라면 탄소의 평균 원자량은 깔끔하게 12야. 그냥 깔끔하게. 너무 좋아. 근데 문제는 우주에는 걔만 있는 게 아니거든. 우주에는 동위원소 탄소, 서로 동위원소지? 13짜리, 질량수가 13짜리 탄소가 요만큼 존재해. 그래서 우리가 원자량을 그냥 탄소의 원자량을 12로 해버릴 수가 없어. 얘 때문에, 약간 존재하는 얘 때문에 원자량의 평균을 한 게 12보다 약간 커지거든. 이해 가니? 이해가? 이해가? 훌륭해. 이해가면 훌륭해.
그래서 우리가 동위원소의 존재 비율을 감안해서 탄소의 원자량, 즉 평균 원자량을 구하는 식이 이렇게 된다. 그 결과 탄소의 평균 원자량이 12.01이다 라는 거지. 알겠니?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 식의 진짜 의미를, 이 식 외우는 거 절대 아니야. 이 식의 진짜 의미를 내가 수업 시간에 알려줄게. 수업 시간에. Coming soon. <laughs> 아, 이거 꼴보기 싫으네. 이거 하지 말까? 이거 꼴보기 싫은데. 특히 수요일, 아, 꼴보기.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 고마워. 거꾸로 수업 쉽지 않을 텐데 잘 따라와주고 고마워, 고마워. 안녕.